교통량 분석 장치 및 교통량 분석 방법은 실제 도로의 교통량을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분석 기술입니다. 현 도로 CCTV의 영상 데이터를 분석해 차선별, 차종별 교통량을 측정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교통량 측정 방식은 정확도가 상당히 낮고 막대한 인력과 관리 비용, 그리고 집계 결과를 분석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게다가 성능이 낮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량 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데 많은 제한이 따르는데요. 본 기술은 이러한 문제를 극복해서 보다 경제적이며 효과적으로 교통량을 측정하고 분석할 새로운 방법을 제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KISTI 연구데이터 공유센터 이용입니다. 저는 2013년 입사 후 빅데이터 분석, IoT 사물 데이터 수집 분석, 딥러닝 기반 시각지능 기술을 연구해오고 있으며 다양한 도시 현안을 해결하고자 하는 목표로 여러 도시 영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실제 환경에 적용할 수 있는 시각지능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다양한 도시 영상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이를 활용하고자 하는 연구자와 기관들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학습 데이터를 제작하고 인공지능 모델을 생성하며 생성한 데이터와 모델을 활용하는 서비스와 시스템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교통량 분석 장치 및 교통량 분석 방법은 실제 도로의 교통량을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분석 기술입니다. 딥러닝과 영상 분석 기술을 기반으로 현 도로 CCTV의 영상 데이터를 분석해 차선별, 차종별 교통량을 측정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교통량 측정 방식은 현장에 인력을 파견하는 수동 계수 방식, 노면에 코일을 매장해 전자유도 원리로 측정하는 루프 방식, CCTV 영상을 직접 모니터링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방법들은 정확도가 상당히 낮고 막대한 인력과 관리 비용, 그리고 집계 결과를 분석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게다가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CCTV는 성능이 낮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량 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데 많은 제한이 따르는데요. 본 기술은 이러한 문제를 극복해서 보다 경제적이며 효과적으로 교통량을 측정하고 분석할 새로운 방법을 제안합니다. 본 기술은 실제 도로 CCTV 영상을 활용합니다.
도로 CCTV가 촬영한 영상에서 승용차, 트럭, 버스, 바이크 등 차량 객체를 검출하고 객체를 중심으로 차선을 검출합니다. 그리고 검출된 차선을 기준으로 차량을 카운팅해서 차선별 교통량을 측정합니다. 본 기술은 모든 종류, 모든 위치의 CCTV에 적용 가능하며 분석 정밀도가 90%에 달합니다. 기술의 장점과 활용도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이미 활용되고 있는 CCTV를 그대로 활용하기 때문에 새로운 측정 장비를 설치해야 하는 부담이 없습니다. 둘째, 차선 인식을 통해 차선별 교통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차선별 교통량을 집계하여 교통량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차선별 노면 관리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셋째, 차종을 구별하고 지역별로 차종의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럭이나 화물차가 많이 통행하는 지역이 노면 파손 관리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넷째, 차선 형태가 다양한 영상에도 자동적으로 적응합니다. 직선이건 곡선이건 차선의 특징에 상관없이 모든 차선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지자체별 도로관제센터 등에서 수집하는 각종 영상에 적용하면 바로 실시간으로 더 정교한 교통량 정보를 파악할 수 있어 차세대 도시의 교통제어, 도로 노면 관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스마트 도시를 연구하면서 지자체 교통 담당관과 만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지자체에서 과적 차량 통행 정보를 필요로 하고 있고 기존의 교통 측정 방식을 개선하고 싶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공지능 기술을 연구하는 연구자로서 제가 가진 지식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그러한 요구들을 수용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찾고 싶었고 그 결과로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제가 연구 개발한 기술이 실제 데이터에 적용되어 교통량을 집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쓸만한 기술이 만들어졌구나 할 때 가장 기뻤습니다. 앞으로 교통 분야를 넘어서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영상 인식 기술 개발에 실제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는 지자체나 관련 기업들이 본 기술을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기술을 서비스 형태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본 기술이 널리 활용되어 보다 편리하고 풍요로운 사회를 만드는 데 일조하고 싶습니다.